김건희는 피해자가 아니라 범죄 혐의 수사 대상입니다. 아무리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 해도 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김건희 여사를 덫에 빠진 짐승이라고도 하던데 김건희 여사를 두둔하는 발언인지 조롱하는 발언인지 분간이 가질 않습니다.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고가 명품백을 받은 사실은 불법 행위이고 수사해야 할 중대 사안입니다. 그런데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백을 건넨 최모 목사에 대해 주거침입 혐의로 수사한다고 합니다. 황당무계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김건희 여사 몰래 집에 들어가서 명품백을 던져놓고 나간 줄 알겠습니다. 최 목사가 직접 자신의 카톡 대화방까지 공개하며 밝힌 내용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는 최 목사가 자신에게 명품백을 주려고 한다는 걸 미리 알고 있었고 친절하게 초대까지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초대에 따라 방문한 최 목사는 절차대로 보안 검색까지 받고 그 후에 김건희 여사를 만나 명품백을 건넸습니다. 그런데 무슨 주거침입이니 공무집행 방해니 하는 말을 하는 겁니까? 주인의 초대를 받고 찾아간 손님이 뇌물을 건네면 주거침입이라는 말이나 보안검색에 걸리지 않았으니 공무집행 방해라는 말이나 모두 황당무계하지만 더 황당한 건 이거를 수사하겠다는 검찰의 태도입니다. 100번 양보해서 이 사안을 주거침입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집주인이 초대해도 절대 찾아가서는 안 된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검찰은 말도 안 되는 주거침입 혐의 고발에 대해서 즉시 각하 처분하시기 바랍니다. 고발 사주처럼 프레임을 전환하려는 시도는 꿈도 꾸지 마십시오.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